모압 사람이었던 이방인 룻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룻의 이름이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예수님의 족보에 룻의 이름이 당당히 들어가는 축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마태복음 1장 5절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이 누구냐? 바로 다윗의 할아버지예요. 이 놀라운 축복, 불가능해 보이는 가정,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가정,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만들어 내셨던 것입니다. 2026년 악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 내게 약점이었고 내게 아픔이었고 내게 고난이었지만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만들어 가시는 것을 저 여러분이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룻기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이 말씀을 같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법칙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문이 닫히시면 또 다른 문을 열어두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인생의 모든 문을 닫지 않으세요. 성경을 보니까 나오미와 룻은 먼저 인생의 문이 닫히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통해 위로를 받게 되니까 다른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은혜의 법칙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믿음의 선택입니다. 믿음의 선택. 믿음의 선택은 역전의 열쇠입니다. 오늘 역전을 꿈꾸십니까? 믿음의 선택으로 은혜의 법칙의 문을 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룻이 그전에는 자신의 하나님이 아니었던 거예요. 시어머니의 하나님, 남편의 하나님, 가족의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누구의 하나님이 된다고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믿음을 따라 살겠다고 결정하면서 믿음의 선택을 합니다. 신앙인은 예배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왜 예배에 집중하지 않는 것입니까? 하나님, 내가 예배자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예배 가운데 나가는 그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나아갈 때 여러분 인생 가운데 역전의 은혜가 주어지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역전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 승리케 하십니다. 그것도 놀랍도록 후반전에 그 일이 일어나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역전의 은혜입니다. 나는 가진 게 없는 존재가 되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올해가 다 지나간 것 같지요? 12월 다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10일 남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0일은 짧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역전시키기에 충분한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하실 하나님, 함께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